어. 그렇지. 여기 보고 배꼽 인사. 여기 보고 배꼽 인사. 어디 갔어? 소윤 저기 가 다시. 자, 다시 배꼽 인사. 아니, 배꼽 인사. 배꼽에 손 올리고. 아니, 그게 무슨 배꼽 인사야. 너 어디서 배워왔어, 배꼽 인사. 배꼽에 손 올리고. 안녕하세요. 그렇지. 아이, 잘한다. 어디가? 응. 빵! 응, 으아. 그렇지. 일어섰. 찰칵, 빵! 으아. 으아. 누워야지. 찰칵, 빵! 으아. 빵! 피했어. 정수현, 빵! 점프! 우와.